와, 고추가요 어마어마하고요. 이런 고추가 천장에 미치도록 달리는 모습을, 이렇게 고추가 천장에 막 달려요. 왜 웃어? 고추가 천장에 달린다니까 웃겨?
좋아서.
자, 고추가 천장에 딱 달려가지고요.
좋아서.
그냥 이렇게 따면 돼요. 안녕하세요, 솔림농원입니다. 자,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솔림농원 비닐하우스 텃밭. 자, 고추가 심어져 있는 곳이고요. 아, 올해는 고추 키를 3m를 키워서 측면이 2m입니다. 이 말뚝이 여기서 여기가 딱 2m고요. 1m를 더 키울 겁니다. 그래갖고 3m 이상, 자, 3m 이상을 키워갖고요. 아, 고추 터널을 만들 거고, 자, 여기에요. 고추가 미치도록 달리게 해서 아주 새빨간 고추가요, 바글바글 달리는 모습. 자, 태어나서 멀털나고 처음 구경하는 아름다운 고추 터널을 올해는 반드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아하하 하하하하하하 해. 자, 지금요 현재 고추가 하우스 고추는요 벌써 두 번째, 세 번째를 땄어야 되는데, 제가 실수를 한번 하는 바람에 이제서야 고추가 익어가기 시작을 하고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고추가 지금 슬슬 익어가고 있습니다. 한 내일 모레 정도에 한 딸 계획이고요. 아, 제가 왜 지금 비닐하우스에서 한 두 번, 세 번째를 따야 되는데 못 따냐면은, 작년에 진짜 고추 뭐 하나 심어갖고 두 근을 따네, 건고추를 세 근을 따네 해가지고 매출 되게 잘 됐어요. 잘 됐는데 진짜 구독자님들한테 너무 잘 보여드리려고 과한 욕심에 관수, 물을 너무 많이 줬어요. 비료물, 관수, 비료물, 관수 하다가 보니까요, 물을 너무 많이 먹어갖고 뿌리가 다 녹아버려갖고 작년에는 실패를 보았고, 자, 올해는, 야, 작년에는 과습으로다가 뿌리가 녹아서 조심해야지 했다가요, 아, 초장에 물을 너무 안 줬더니 컬러병 그래가지고요, 고추가 다 노랗게 다 떨어지는 바람에, 자, 여기 고추에서요 한 100여 개에서 한 2,000 몇백 개를 따냈고, 또 중간중간 따낸 게요 3,000개도 더 따냈습니다. 3,000개면 안 좋아. 이게 3,000개면 몇 근이지? 고추가 한 130개가 보통
그러고도 많다.
어?
그렇게 땄는데도 많아.
아직도 많이 달려있어. 자, 그러면은 130개가 건고추 한 근, 1300개가 10근, 아, 고춧가루 30근 정도를 따냈습니다. 진짜 하나에서 거의 30개 가까이 따냈어요. 20몇 개 따냈다가 중간중간 왔다 갔다 계속 노라진 게 있어서 따내가지고, 야, 진짜 고추 100개 심어가지고 30근 따는 것도 힘든데, 초장에 진짜 고추를, 이런 파란 고추 있잖아요. 그걸 3,000개를 갖다 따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어머, 큰일 났다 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아, 그게 아니고요. 아, 제가 저는요, 농사를 지을 때 다른 사람들하고 똑같이 짓는 방법인 게 싫고, 어떻게 하면 고추를 건강하게, 참외를 건강하게, 토마토 뭐 수박이며 호박이며 건강하게 키우고, 오이도 마찬가지고요. 남들보다 더 잘 키울까 생각을 하고 연구하고 또 실행을 해보고 시행착오가 있으면 어떻게 더 좋은 방법이 있나 계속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올해는 작년에 트라우마 때문에 물을 덜 줘서 일단 석회결핍으로다가 고추를 다 3,000개 이상 따버렸고, 그 이후에는 또 어떻게 했었냐면요, 비닐에다가 구멍을 뚫고 또 지프락을 덮었습니다. 지프락을 덮었는데, 그 이후에 방법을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갖고 맨 처음에 칼슘 결핍으로다가 야, 고추가 야, 큰일 났다, 이거 고추가 다 노랗게 떨어진다 그래가지고요, 아, 물을 막 줬습니다. 야, 또 욕심에 수용성 비료, 뭐 초기용, 증기용, 뭐 미생물도 산성입니다. 미생물도 진하게 계속, 야, 그렇게 하면 줬더니요, 토양이 너무 산성화가 돼가지고 어느 순간에 꽃이 바글바글 폈더니 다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또 성장이 멈췄어요. 그래가지고 야, 이거 왜 그러지? 그리고 pH를 재봤더니 완전히 pH가 5, 원래 식물 고추 같은 게 잘 자라려면은 6.5 정도, 그 정도에 잘 자라는데 pH가 6도 아니고 5도 아니고 4에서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야, 이거 큰일 났구나. 그래가지고 pH 측정하는 걸 갖다가 땅을 저 뭐지, 수용성 비료 뭐 그런 거 다, 수용성 비료도 녹여서 측정해 보니까 완전히 확 산성으로 확 떨어지고, 또 미생물도 기술센터에서 주는 거 있잖아요. 4가지, 5가지. 자, 그걸 갖다가 또 관수로다가 자주 돌렸어요. 또 진하게. 그것도 pH 직접 보니까 완전히 산성. 야, 그래갖고 미생물도 많이 주고 수용성 비료도 많이 줘서 토양이 산성화가 됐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이제 날씨가 뜨거워지면서 이제 어떻게 했냐면요, 여기 속에 보시면 비닐로 있잖아요. 비닐로를 싹 걷어냈습니다. 왜냐면은 온도가 30도, 35도 막 그렇게 올라갈 때는요, 이렇게 특히 비닐하우스 안에, 꼭 비닐하우스가 아니라 노지에서도요, 오늘처럼 뜨거운 날에는 그 비닐 멀칭을 해놨잖아요. 그 온도에는 30도면 35, 40도, 50도 가까이 막 올라가요. 그러면은 이 뿌리가 스트레스가 받고, 또 수분이 많으면요, 뿌리가 다 녹아버리고, 그러면은 고추가 죽게 됩니다. 자, 노지에 있는 고추도 물을 비가 안 와서 막 가물고 막 그러다가 비가 한꺼번에 때려 붓고 막 그러면요, 이 두둑이 흠뻑 젖을 때가 있습니다. 물이 흥건하게 있을 때가 있어요. 그랬다가 다음날 갑자기 온도가 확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은 비닐 속에 있는 뿌리들은 어떻게 했어요?
누구?
수분이 많지 않은 상태에서는 버티는데 비가 오고 날씨가 흐리고 그러면 이 줄기며 뿌리며 약해진 상태에서 수분을 많이 먹고 있잖아요. 그랬다가 해가 쨍쨍 나요. 그럼 온도가 확 올라갑니다. 그러면은요, 이 실뿌리 확 녹습니다. 그래가지고 비가 주구장창 오다가 해가 반짝 나면요, 고추가 시들시들 시든 병 생기고 막 고추가 그냥 다 죽고 막 그러잖아요. 그게 바로 이 비닐 터널 때문에, 멀칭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저는 어떻게 했냐면은 비닐을 싹 걷어내고 그 다음에 그 위에 지푸라기를 싹 깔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물을 아무리 줘도요, 해가 아무리 쨍쨍 쪄도 뿌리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요, 물을 많이 먹고 있어도요, 뿌리가 절대 녹지 않습니다. 자, 왜냐면은 비닐을 벗겨냈기 때문에 이 온도가 올라가지를 않고 또 그 위에다가 지푸라기를 깔아 주었기 때문에요, 뿌리가 여기가 온도가 올라갈 일이 없어요. 온도가 35도인데 기온이 아무리 비닐 하우스 아니래도요, 이 지푸라기 속 밑에 이 흙은요 35도가 되지 않고 기온이 외래 더 낮습니다. 그래갖고 뿌리를 최대한 컨디션을 좋게 하고 했기 때문에 고추가 팍팍 자랐습니다.
시원해.
자, 얼마나 자랐냐면요, 6월 18일, 자, 지금 한번 볼까요? 자, 제가 초기에 칼슘 결핍으로 고추를 다 따버리고 또 토양을 산성화시키는 바람에요, 고추가 자라지를 않았었어요. 야, 그래가지고 올해 고추 농사를 망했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가 비닐을 걷어내고 볏짚을 깔고 물을 엄청나게 줬어요. 막 하루에 한 번, 이틀에 한 번, 뭐 아침 저녁으로 두 번 줄 때도 있었고. 자, 그래도 과습으로 인한 피해는 없었습니다. 왜냐하면은 비닐이 없기 때문에 수분이 잘 날아갈 거 아니에요. 바람 불면 바람에 날아가, 그냥도 날아가, 또 날씨 더우니까 위로도 날아가. 자, 그리고요, 아무리 온도가 더워도 이런 이파리가 시들지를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뿌리가 건강했기 때문에 수분을 쭉쭉쭉쭉 잘 빨기 때문에 얘네가 늘어지질 않았던 겁니다.
맞아. 늘어져야 되는데 다 빳빳하게 있었지.
자, 그리고 얼마큼 자랐냐면요, 현재 키가 저 말뚝이요 2m 20짜리, 2m 20짜리고 여기 끝에까지 가면은요 거의 땅속으로다가 한 20cm 밖에 안 들어가고, 여기 한번 보여드려봐. 190, 195, 195에서 2m 가까이 됩니다.
거의 2m야.
자, 그러면은 얼마나 자랐냐면은요, 지금 현재 고추가 여기 말뚝보다 조금 더 올라가 있습니다. 현재 조금 더 올라갔지?
거의 2m 가겠네, 이제.
자, 말뚝보다 조금 더 올라갔으니까요. 이 고추는 현재 2m 가까이 자라 있고요. 자, 6월 18일부터 지금 7월 22일이니까요. 한 달 4일 만에요. 몇 센치가 자랐을까요? 하루도 쉬지 않고 계속 자랐습니다. 그 이후에. 자, 비닐을 벗겨내고 지푸라기 깔고요.
맞아.
물을 계속 줬잖아요. 그 이후에는 하루도 쉬지 않고 계속 자랐습니다. 한번 불러봐요. 자, 여기가요, 6월 18일 날 체크를 한 겁니다. 자, 오늘은 7월 22일이니까, 네?
근데 잠깐만. 날짜도 날짜인데, 지금 고추가 투톤이야. 그 기준으로 잡아주면 딱 표시가 딱 나와. 확인이. 아, 이만큼 진하지?
그렇죠. 그렇죠. 여기서부터 저까지는, 한 달 4일 동안 쉬지 않고 계속 자랐는데요.
숨어주면 여기까지 있었어. 그래서 여기서 요만큼을 자란 거지.
몇 센치가 자랐냐면은, 한 달 4일 동안에 64cm가 자랐습니다.
연한 순이.
자, 그러면 하루에 평균 한 2cm씩 계속 자란 거고요. 자, 얘도 봐봐. 고추가 지금 현재 옛날에 한 20몇 개씩을 따줬기 때문에 너무 많이 달리지는 않았고요.
아니, 이 정도면 <laughs> 뭣도 많지.
아우, 옛날에 비하면 아니다 이거지. 지금도 많이 달리긴 했는데.
그치?
자, 근데, 제가 고추가 이만큼 자랐을 때요, 진짜 토양이 산성화 돼 가지고 꽃이 폈던 게 다 떨어져 갖고 덜 달린 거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고추가 또 다시 위로, 달리고 있습니다. 자, 달리고 있고, 앞으로 한 8월 한 10일에서 15일 정도면은 터널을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적어도 여기까지는 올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뭐지 여보? 삽목을 안 하고 이 저온장애를 입지 않은 거기 때문에 약간 덜 자랐는데, 여기는 저온장애를 입어서 그런지요, 고추가 아주 팍팍팍 자라고 하루에 2cm 가까이 자라고 있습니다.
그냥 심은 거. 모종, 더 자랐어.
자, 올해는 반드시 터널을 만들어서 미친 듯이 달리는 고추, 솔림농원 고추 진짜 우리나라 최고다라는 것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아까 빼먹은 게 있는데요.
이 밭에는 참고로 밑거름이요, 만약에 순인에서 고추를 심는데 소똥을 1kg를 폈다, 1톤을 폈다 그러면요, 저희는 거의 10톤 가까이, 그러니까 다른 집보다는 10배 가까이 밑거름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자, 여기에 토양이 산성화됐다 라고 해갖고요, 계속 거의 수용성 비료, 뭐 산성 그런 거는요 웬만해서 안 뿌리고 거의 맹물로만 계속 조루대로다가요 직접 손으로다가 줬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지 제 정성이 하늘에 닿았는지 하루에 2cm 가까이 계속 자라고 있고요.
그것도 얘기해줘. 이거. 성장성.
그리고 고추 같은 거를 보시면은
나 한 달 동안 이 새순이 변함이 계속 올라와.
요거 그지, 한 달 동안, 한 달 지금 넘었잖아. 한 달 넘게 요런 새순이요 계속 쉬지 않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난 그게 너무 신기해. 멈추질 않고, 뭐 쉬지 않고 계속 그러면서 자라. 그게 신기해.
자, 그리고 제가 올해 아이고 하나에서 건고추 기준 두 근을 딴다고 했는데 그건 솔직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까지 30근을 따버린 것까지 하면은 될 것 같은데 고추 지금 한 두 번, 세 번을 따야 되는데 그냥 내일 모레 이제서야 땁니다. 너무 많이 따버렸어. 자, 그리고 고추를 안 땄으면은 어떻게 됐어야 되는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렇지. 안 땄으면 얼마나 큰지. 여기는 제대로 관리도 안 했는데 매주긴 매줬어.
야, 자, 여기는요, 봐봐. 우와, 고추가요 어마어마하고요. 원래
와, 크다 커. 원래 이래야 되는데.
이래야 돼. 자기야, 여기다 한번 봐봐. 자, 여기는 고추는요, 아이고, 따서 먹으려고 그랬던 게 아니라 거름을 만들라고, 어?
야, 쟤 봐. 쟤 크다 쟤랑. 어우, 그 옆에.
어우, 이거.
아, 저거, 이거, 이런 거.
그래. 자, 따볼까?
아니, 저거.
따냐고.
왜 따?
따지마.
왜 따, 그걸?
따지마. 따봐. 자, 원래는요,
야.
거름을 만들라고 심었던 고추인데,
이거 팍팍 갈아서 배추김치 나면 맛있겠네.
야, 너무 잘 자라가지고, 어? 원래 고추가 이래야 돼요, 다.
와.
원래 고추가 이래야 되는데, 실패를 한번 봐가지고, 아이, 진짜 이거, 어?
아, 그래도 크고 있어. 크고 있어. 그냥, 이거 봐.
잘 컸어, 잘 컸어.
크잖아.
자, 고추를 따갖고 왔는데요. 진짜 고추가 이렇게 좋은 고추인데, 제가 그냥, 그냥, 진짜 그냥, 어떻게 되면요. 원래 고추가 방아다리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2분지 거 크고 막 그랬는데요. 2분지까지는 또 제거를 해줬어요. 고추 크라고. 고추대가 크라고. 2분지까지 제거해줬다가 또 거기서 또 한 30개를 따버리니까요. 에이, 진짜.
많이 달렸다.
자, 그래도 많이 달렸습니다. 자, 이렇게 고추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자, 야, 내일 모레 따면 되겠네요, 뭐.
응.
어?
응.
많이 익어가고 있지?
응.
오.
키 봐.
아, 키가 그냥, 야.
아유, 그래.
자, 요 반대쪽으로는 약간 덜 자랐지만, 이쪽이 너무, 아, 얘는 삽목한 게 아니잖아.
희한하게 가운데가 덜 자라네. 작년에도 그러더니.
아, 저게 삽목한 것도 아니고 냉해 입은 것도 아니야. 자, 얘는 냉해 입은 거, 저쪽에 삽목한 건데요. 삽목한 거랑 냉해를 입어서, 보시면은, 아, 또 얘기할까? 아니, 그냥 말하자. 자, 일단, 이 영상을 제 영상을 계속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쪽이 냉해를 심하게 먹어서 방아다리가 두 개가 아니라 방아다리 밑에서 두 개, 세 개가 올라왔던 고추들이고, 저쪽에는, 아, 저쪽에도 많이 큽니다. 반대쪽에도. 거기도 고추 삽목을 했던 고추입니다.
이건 일반 모종.
자, 일반이 제일 많이 안 자랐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고추 농사를 짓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요, 뭐 pH도 물론 중요하고 미끄럼도 중요하고 뭐 종자 선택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일단 뿌리에 스트레스를 덜 받게 하고 물을 충분히 주면은요, 누구든지 2m, 3m, 3.5m, 4m 가까이 키울 수 있다.
확실히 느꼈어.
제일 중요한 게 뿌리, 스트레스.
그래도 비닐을 씌워야 되겠다. 나는. 그럼 초록 비닐이라도 씌워야 되나?
초록 비닐로 씌우는 게 낫고, 아, 난 초록 비닐로 비싸서 못 씻겠다 그러면은 이 지프락을 갖다 두둑에다가 깔고 그 비닐을 갖다가 위에다 덮으면요, 열이 덜 받고, 또 그 비닐 갖다 구멍을 한번 뚫어주면은 열이 덜 받고, 그리고 또 온도가 30도 이상 올라간다 그러면 비닐을 벗겨버리면요, 최적의 상태입니다.
그나마 낫겠지. 맞아.
자, 아, 올해, 우여곡절, 올해도요 시행착오가 두 번 있었어요. 물을 너무 안 줘서 죽을 뻔했고, 토양을 산성화 시켜 보내서 갖고,
이러면서 배우는 거지 뭐. 농사는 뭐, 농사는 또 뭔 말을 하고 또 안 지래.
그래서 최고가 되는 거. 아, 안 줘, 자기야. 내가 이 영상을 보시고, 아, 저 인간, 저 새끼는, 어?
맨날 욕해.
아, 그러는 사람들이 있지. 저 인간은 맨날 고추를 뭐 한 개 키워서 뭐 두 근을 따네. 건고추 기준, 뭐, 맨날 말로만 그러고, 3m를 키우네 말로만 그러고, 어? 어서 어그로나 끌어갖고, 사람만 모아서, 돈이나 벌라고 한다 라는 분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요. 아, 저처럼 계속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최적의 상태를 딱 찾으면은요, 어느 순간에 진짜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 있는 거고요. 저는, 이 말이 가장 마음에 와닿습니다. 무슨 말이 와닿냐면은요, 실패 없는 없이 성공은 없고 그 분야의 전문가는 절대 될 수가 없다 라는 것을 저는요 가슴에 와닿게, 아 이게 아닌데,
그거는 자기 말이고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아 자기 말인 게 와. 아, 자, 그리고 제가요 옛날에 TV에 성공, 아 들어봐, TV에 보면 성공 프로그램 있잖아.
아닌가? 무식이 탄로나.
어? 크게 성공하신 분들 그거 갖다가 계속 드라마로도 해준 게 있어. 근데 그런 분들 공통점이 뭔지 알아? 죽음의 문턱까지 갔다 왔고 진짜 완전 밑바닥까지 죽을 뻔했다가 성공한 사람들이 대부분 다 그래.
예. 다시 성공하지.
자, 그리고요 실패 없는 성공은 없고 진짜 이런 것도 시행착오를 엄청 겪어봐야, 어? 아, 왜 또 입으로 씹렁씹렁 거려?
<laughs> 아니요.
빨리 끝내라고?
아니요. 아, 잘하고 있어.
진짜 시행착오를 아주 많이 겪어보아야죠. 고추를 키우면서 아니면 또 다른 사업을 하면서 진짜 어떠한 뭐라고 해야 되지? 아, 나 진짜 책 좀 많이 읽을걸. 어려운 일이 위기 상황이 생겨서도요.
아, 단박에 성공하면은 사람이 겸손하지도 않고 자만해지고 잘난 체면 더럽게 하는겨.
그러다가 조금 힘들으면 망하는 거예요.
그렇지?
자, 실패 없는 성공은 없고.
책 좀 읽자 우리.
아, 책 좀 읽자. 아, 맨날 여자만 꼬시다가 어려운 말 쓰려니까 그냥 입이 그냥 말이 팍 막히네.
무식이 탄로난다.
자, 올해는요, 진짜 기필코 제가 이제 얘네 고추에 대해서 이제 다 많이 파악을 했어요. 자, 그러니까 3m 키워서 터널을 만들어서 이런 고추가 천장에 미치도록 달리는 모습을, 이렇게 고추가 천장에 막 달려요. 왜 웃어? 고추가 천장에 달린다니까 웃겨?
좋아서.
자, 고추가 천장에 딱 달려가지고요.
좋아서.
그냥 이렇게 따면 돼요. 야, 그럼?
그렇게 따면 안 돼. 매달려 따야지.
아, 난 이렇게 딸 수 있어.
나 매달려 따고 싶어.
아, 자기는 이렇게 매달려, 나는 이렇게 딸 거야. 자, 아름다운 고추 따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